여기다 놔두자.
사진 찍게. 여기 잠깐만 돌려줄게. 야, 아이스크림 녹는다. 빨리 먹어야겠다.
동영상이에요.
네.
라온아, 언니 생일 축하 노래 잘 불러줄 수 있나요? 크게 불러줄 수 있나요?
벌써 불면 안 되지, 라임아.
라임아, 초는 언제 부는 거지?
선풍기.
아, 생일 축하 다음에. 어이. <laughs> 깜짝 놀랐네.
자, 노래 불러줍시다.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황라임은 왜 안 해? 안 불러?
생일 축하합니다.
자이신이는 노래 안 불러요.
사랑하는
주인님은 안 불러주는 거야?
네, 어린이집에도 그랬어요.
황라임.
그래?
생일 축하합니다. 우.
라임아 사랑해.
생일 축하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
한 번 더?
한 번 더 이렇게. 한 번 더.
한 번 더.
한 번 더.
자, 준비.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황라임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해.
한 번 더.
한 번 더? 한 번 더? 마지막.
네.
또 한다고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황라임 생일 축하합니다.
뛰었어? 아야, 뜨거웠어? 물 먹어, 물.
아니, 이거 뭐.
바라바바바 바라바바바 바바. 라임아 생일 축하해. <laughs> 거의 울어.
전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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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라, 전화. 네! 네! 맞는다.
라온아, 그거 언니 건데 너가 왜 이렇게 계속 갖고 있어?
어?
언니 하라고 줘야지 이제. 아니야? 라온이 거야?
어.
라온이 거라고? 언니 선물로 사준 건데 아빠가? <laughs> 운전해서 어디 가는 거야?
응, 아유.
어디가?
마트.
마트 가는 거야?
아니, 편의점.
편의점을 가?
아니, 아니. 코스트코.
코스트코? <laughs>
투이.
그래, 잘 다녀와. 아이.